네, 오늘 제 새로운 컨텐츠, 예, 중고차를 소개합니다를 찍으러 평택, 예, 평택까지 왔습니다. 어, 먼저 한번 사무실 들어가서 한번 딜러분하고 한번 얘기를 하죠. 아마 이제 콘텐츠 제작에 이제 좀 협찬을 해줄, 서로 상부상조할 이제 딜러분이신데, 차를 한 몇 대 샀지?
한,
작년서부터 이천이십 년부터 내가 샀으니까
예, 네다섯 배 되는 것 같은데 벌써.
한 다섯 대 정도 내 생각에 되는 것 같아요.
예,
근데 나도 솔직히 고민이 되게 많았어. 왜냐면은 내 영상 콘텐츠에 중고차 딜러분이 이렇게 들어와 버리시면은 이제 중고차 광고를 해주는 게 아니냐 해서 약간 좀 걱정이 됐는데, 솔직히 말하면은 <laughs> 나한테 문의가 너무 많아.
음,
중고차 문의랑 매물 문의랑 캐-, 심지어 캐피탈 문의까지. <laughs> 나한테 캐피탈 몇 프로를 받았냐, 어디서 받았냐를 진짜로 진짜로 막 되게 많거든. 되게 많아.
예,
그래서 내가 고민을 되게 하다가 어차피 내가 재영 씨랑 차량 거래도 한 다섯 대 정도를 했었고, 근데 그동안 일 년 넘 동안 큰 문제도 없고, 나뿐만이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차를 많이 팔고 했잖아요.
예, 그렇죠.
제가 인증을 하고 약간 좀 믿음이 가는 그런 친구라서 이제 구독자분들이 좀 궁금해하는 거 혹시 그런 거 상담이나 그런 것도 차라리 저 말고 <laughs> 차라리 이 친구한테 하는 게 좀 더 나아요. 제가 어, 이렇게 뭐 연락처나 그런 걸 남길 테니까 혹시 뭐 궁금한 거나 있으면은 이 친구한테 직접 다이렉트로 뭐 할부, 차량 문의 <laughs> 그런 거 직접 여쭤보시고, 예, 저는 잘 모릅니다. 차량 할부까지는 <laughs> 저한테는 이제 그만 여쭤봐 주세요. 그래서 어쨌든 연락이 혹시 오면은 잘 부탁하고, 예, 그리고 아마 앞으로 영상을 찍게 될 이제 차량들은 아마 이제 혹시 내가 찍, 내가 영상을 찍어서 차량의 판매가 도움이 안 되면 안 될 수도 있어요.
예, 알겠습니다. 예, <laughs> 괜찮습니다.
<laughs> 근데 약간, 약간 악담을 할 수도 있어. 아, 혹시 단점 말해도 돼요?
아, 그럼요.
아, 진짜지?
예, 예, 그럼요.
또 막, 어, 내가 차 뭐 단점 말했다고 영상 보고, 어, 차 좋, 어, 차 못 같이 얘기하면 어떡하냐고 막, 어? 이거 너 때문에 도봉구 너 때문에 차 안 팔린다고 그런 소리 하면 안 돼.
아, 그럼요.
확실하지? 진짜 약속해야 돼.
예, 그럼요. 예, 약속, 약속.
알겠어요. 안녕하십니까, 도봉구 주민입니다. 아, 오늘 준비한 차량은 마쯔다 엠엑스 파이브입니다. 뭐 전에 한번 제가 MX-5 같은 경우는 한번 한 적이 있지만, 아, 오! 오! <laughs> 진짜 재밌어요. 이번에 준비한 모델은 다릅니다. 바로 예, hardtop 컨버터블 모델이죠. 바로 요 라인이 예, 스포츠백 라인이죠. 어, 요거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뭐 쉽게 설명을 하면은 그냥 타르가처럼 이 C필러는 남아있고 이 hardtop이 전 자동으로 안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이 모델이 soft top이 아니라 hardtop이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이 되게 궁금하실 텐데요. 어, 지금 보게 되면은 트렁크 공간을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오, 생각보다 꽤 깊어요. 전에 있던 예전에 soft top인 모델보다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이 넓이도 거의 비슷하고요. 깊이는 똑같네요. soft top하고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요. 아, 이거 알루미늄이구나. 네, 여기도 다 알루미늄 같네요. 데저트 이글이 타고 있는 예, 이제 미아타가 있는데 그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soft top 수동 모델인데 멕시코에서 수입이 되거든요. 이 RF 모델은 북미에서 수입이 되다 보니까 이제 디퓨저가 다르고요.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 오게 되면은 음, 사이드 스커트는 똑같은데, 아, 여기 여기 앞에 이 front lip 같은 게 이렇게 추가가 됐네요. 옵션이 조금 달라요. 뭐 기본적인 십칠 인치 휠은 똑같고, 바로 문을 열게 되면은 별거는 아니지만 예, 가죽 시트입니다. 예, 가죽 시트고 차에는 조금 사치스러움이 있지만 보스 오디오가 들어가 있어요. 여기 문 여기 보이시죠? 보스 조그맣게 스피커가 어디에 달려 있냐면은 여기에 달려 있어요. 예, 사람 귀 뒤쪽으로 약간 헤드셋처럼 <laughs> 이렇게 달려 있네요. 그 soft top 모델하고 나머지 실내 공간은 다 똑같고요. 다 기어가 이제 매뉴얼이 아니라 이 RF 버전 같은 경우는 예, 국내에는 오토미션만 들어왔습니다. 오토미션 같은 경우는 지금 육 단 토크 컨버터 자동 미션을 쓰는데요. 예, 제가 한번 이거를 자료를 찾아봤는데 어, 해외 포럼에도 이게 어느 회사의 오토미션을 썼는지를 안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주행을 해보고 그냥 제 느낌에는 아이신 육 단을 쓰질 않았을까, 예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뭐 아닐 수도 있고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운전을 하면서 매뉴얼 놓고 변속을 이쪽 스틱으로도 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paddle shift가 달려 있어요. Paddle shift도 달려 있어서 운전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고요. Top을 예, 닫는 버튼은 여기 이제 추가가 됐죠. 이거는 이제 기존의 soft top 같은 경우는 없던 버튼인데 요게 이제 hardtop이다 보니까 요 버튼이 추가가 됐고요.
기어 레버 앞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십이 초 만에 top open이 가능하며 계기판 화면으로 차량 애니메이션 효과까지 볼 수 있습니다.
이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엔디 원 모델이다 보니까 예, 이천 씨씨 엔에이 백오십 마력, 그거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. 전에 제가 시승했던 모델 같은 경우도 이제 엔디 원 모델이었지만 그 차량은 이제 수동 모델이었고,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이 오토미션이 과연 어떤 발군의 성능을 <laughs> 보여줄지, 그리고 이 무게가, hardtop 무게가 추가가 되면서 운동 성능이나 이런 winding에서 탔을 때 느낌이 다른지 정말 궁금하네요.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연 제일 궁금한 게 이 오토미션, 이 육 단 오토미션하고 많이 차이가 있을지 한번 타보도록 할게요. 먼저 모드를 네, 스포츠 모드에 놓고요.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매뉴얼 모드로 지금 넣고요. 이 단. 오! <laughs> 차가 생각보다 정말 경쾌해요. 오, 괜찮은데요? 저는 솔직히 오토 미션이어가지고 좀 약간 걱정을 했거든요. 약간 이질감이 있으면 어떡하지? 아니, 조금 멍 때리면 어떡하지? 좀 그런 걱정을 했는데, 어, 생각보다, 오, 되게 좋은데요? <laughs> 미션 반응이 되게 빨라요, 지금. Paddle shift로 up을 했는데도 빠르고, 다운을 한번 쳐볼게요. 바로. 오, 미션 반응이 생각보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보통 미아타, 아무래도 이제 경량 로드스터 이제 차량이다 보니까 좀 보통 세컨 그런 fun driving으로 타시는 분들이 가볍게 재미나게 타실 분들이 타실 텐데, 이 경우는 이런 hardtop에다가 오토미션을 넣으면은 저는 솔직히 좀 이렇게 단점, 장점보다 단점이 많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아요. 예. 오, soft top하고 그렇게 큰 차이를 예, 못 느끼겠어요.
예, 예, 예. 진짜 일단은 베이스 같잖아요.
음, 음, 헤이.
근데 베이스만 같은 게 아니고 아예 똑같은 느낌이에요, 거의.
음. 진짜로 그때 우리 수동기어도 되게 경쾌하게 탔었잖아.
예, 예,
느낌이 되게 비슷해. 근데 나는 뭐였냐면 미션이, 미션을 좀 걱정했어.
예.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미션 같은 경우 얘가 조금 멍 때리면 어떡하지? 조금 약간 바보짓을 하면 어떡하지?
그렇죠.
되게 걱정을 많이 했는데, 뭐 미션 반응 속도도 되게 빠르고요. 오, 변속을 좀 못하고 그러지 않을까 걱정하신 분들은 우선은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미션 반응 속도도 되게 빠르고, 음, 너무 좋은데요? 이 무게가 늘었다고 해서 하체 보강을 다 했거든요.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. 아, 차가
어,
어, 와, 선회 능력이
싹 그 말아서 넣는 느낌?
아니 어떻게 백오십 마력에 이거를 타기 전에 약간 걱정을 했어요. 그러니까 어떤 걱정을 했냐면은, 아, 수동보다 구리면 어떡하지?
그쵸, 그쵸. 예.
약간 되게 좀 무게도 좀 늘어나고 무게중심도 좀 안 맞아가지고 악담을 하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했는데 너무 경쾌하게 나 잘 나가요. 되게 여러분들 진짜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수동 모델하고 비교를 하면은 물론 수동 같은 경우는 이제 변속하는 맛이 좀 있다 보니까 그 변속하는 맛은 떨어지는데 단순하게 수동 모델보다 약간 재미가 없을 것 같다.
그쵸, 그쵸.
우리가 알고 있던 그 soft top 미아타 느낌이 맞아. 그대로 갖고 있는데 이제 이 차를 아마 찾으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이 있을 것 같아.
예.
약간 수동 운전이 좀 약간 미숙하거나 조금 염려하시는 분들은 이 모델이 되게 좋은 대안이 되는 것 같아.
네.
차 되게 잘 만들었다.
예. 진짜 괜찮아요.
왜 사나 생각을 했거든요. 아, 진짜로 나는 아니 미아타를 사는 사람들은 이 수동과 이 가벼운 경량의 맛으로 타는 거지 이거를 이걸 왜 hardtop을 타나 했는데 아 이거는 되게 좋다.
<laughs> 저도요.
출력에 약간의 목마름이 좀 있을 것 같긴 해.
예.
근데 이런 winding 도로나 서킷에서는 그렇게 큰 차이는 없을 것 같고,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고속도로나 삼십 마력에 조금 약간 출력의 아쉬움?
그쵸. 예. 예. 예.
그런 건 있을 것 같은데, 근데 어차피 이 차는 퍼스트 카가 아니잖아.
그쵸, 그쵸.
그냥 이 차를 메인으로 쓰시는 분들은 거의 없으실 거란 말이지.
예.
그리고 이 차를 거의 다 이제 세컨로 타실 분들이 거의 대다수이실 텐데, 어, 괜찮은 것 같아.
예.
아, 너무 좋다. 아, 아, 대박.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미아타하고 거의 비슷한 느낌이에요. 물론 이제 서킷이나 그런 가속주행을 좀 더 하면은 이제 차이가 좀 있겠죠. 아무래도 무게도 좀 늘어나고 충분히 second fun car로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어쩔 수는 없는 거죠.
근데 이제 단지 이제 문제는 금액, 코스트가 중고차 같은 경우는 요 차 이제 시세가 한 사천만 원대 정도 하니까 조금 비싸.
예.
솔직히 조금 비싼데, 어, 중고차를 소개합니다니까 이런 이 차는 어떤 분들한테 추천을 할까?
그쵸. 예.
이 모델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유니크하고 클래식한 로드스터를 컨버터블을 찾는 분들한테는 좀 추천을 드리는 편입니다. 아무래도 이제 이천 씨씨의 엔에이다 보니까 그렇게 뭐 유지 보수하는데 그렇게 큰 어려움은 없을 것 같고요. 중고차를 소개해드립니다. 이제 첫 회인데요. 반응 봐가지고 예, 뭐 괜찮으면은 계속 이런 중고차 매물들 같은 거, 현실적인 중고차 매물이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달아주시는 댓글 매물 그런 걸 한번 구해서 한번 또 시승을 해보는 그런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도 계속 재미난 콘텐츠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십시오.
MX-5 RF.
예, retractable, retractable fastback, retractable, retract, 예, RF 바로 retractable 하, fastback입니다. 이렇게, 이렇게 찍어줘. 가죽 시트로 돼 있고, 어, 벨트도 red에 red. 근데 이거는 차저분이 한 거지. 네, 저쪽으로 넘어갈게. 이렇게 찍고 있어. 그 차, 차, 아, 네, 옵션 중에 차선 이탈 방지가 있어요.
차선 이탈 방지.
이런 펑카 드라이빙 펑카한테 차선 이탈 방지라니 너무 사치스러운 옵션이 들어가 있고, 네, 주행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자.